딸이 이제 자기 Social Security 700불 받고 SSI를 받는다 그러는데 자기 Social Security 700불은 고정 income이기 때문에 또 보험회사에서 받는 3,000불하고 해서 3,700불의 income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고소득자가 돼버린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SSI가 cancel이 됩니다. SSI가 cancel이 되면은 SSI하고 한 패키지로 받고 있는 메디케이드가 cancel됩니다. 그 다음에 메디케이드에서 주는 약가 플랜까지도 cancel이 됩니다. 그 다음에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한 달에 지금 185불 내고 있잖아요. 메디케이드가 없어지니까 그것도 또 cancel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benefit이 다 cancel이 돼버리는 상태가 됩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상담 내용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73세의 딸로 노환 중인 아버지를 집에서 PPP로 돌보고 있고 Social Security로 월 700불과 SSI로 월 600불을 받고 있는데 지난달부터 SSI가 끊어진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를 24시간 돌보고 있기 때문에 PPP로부터 월 3,000불 정도를 받고 있는데 저에게 더 많은 변동사항이 올 것 같아 불안합니다. 대처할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우선 PPP 프로그램에 의해서 아버지를 care하는 데서부터 pay를 받고 있는 입장인데요.
네.
PPP가 뭔지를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PPP는 Personal Preference Program이라고 그 노후가 돼서 만성질환을 앓게 되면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그 메디케이드에 의해서 home care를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때 home care는 원래는 라이선스를 받은 home health care agency에서 나와서 care하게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정부의 경비 문제나 이런 것이 달리기 때문에 방법을 좀 바꿔가지고 환자가 편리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으로부터 home care를 받을 수 있도록, 물론 그 사람은 라이선스가 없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care해준 caregiver는 보험회사로부터, 즉 메디케어 아니면 메디케이드 보험회사로부터 pay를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있는 환자일 경우에는 이제 그 메디케이드를 관장하는 MCO insurance가 있잖아요. Managed Care Organization MCO insurance가 그 메디케어를 관장을 해가지고 이제 pay도 해주고 또 care도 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MCO insurance company에서 이제 PPP 프로그램을 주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가 선정해서 caregiver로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보험회사로부터, 그러니까 메디케이드로부터 pay를 받는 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돌본 그것을 메디케이드로부터 지금 수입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분은 24시간 care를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월 3,000불 정도를 보험회사에서 받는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정식으로 일을 해서 받아들이는 earning income입니다. Earning income이기 때문에 모든 자격 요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근데 이분은 딸이 이제 자기 소셜 시큐리티 700불 받고 SSI를 받는다고 그러는데 SSI를 말고 아니고 자기 소셜 시큐리티 700불은 고정 income이기 때문에 그 고정 income하고 또 보험회사에서 받는 3,000불하고 해서 3,700불의 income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고소득자가 돼버린 거죠.
네.
이렇게 되면 이제 SSI가 cancel이 됩니다. SSI가 cancel이 되면은 SSI하고 한 패키지로 받고 있는 메디케이드가 cancel됩니다. 그럼 SSI, 메디케이드 다 cancel되고 그 다음에 메디케이드에서 주는 약가 플랜까지도 cancel이 됩니다. 그 다음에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한 달에 지금 185불 내고 있잖아요. 예, 이것도 이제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면제를 받는데 메디케이드가 없어지니까 그것도 또 cancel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benefit이 다 cancel이 돼버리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따님은 메디케어 A, B밖에 없는 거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 income 3,700불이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secondary 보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때 이제 secondary 보험을 구하는 방법은 글쎄 메디케어하고 secondary 보험하고 합쳐서 한 개의 플랜으로 되어 있는 메디케어 Advantage, 메디케어 Part C죠. 이 보험을 구입을 하면은 보험료 pay하지 않는 플랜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값의 일부도 커버를 해줍니다. 또 어떤 플랜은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은 해외 emergency도 커버를 해주는 플랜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알아봐 가지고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을 가입을 하시면은 지장 없이 건강 care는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PPP 프로그램이 cancel된다든지 아니면 필요 없다든지 아버지가 돌아가신다든지 해서 3,000불의 income이 중단돼 버리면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메디케이드 SSI 다시 신청을 해서 옛날처럼 모든 그 benefit을 다 받을 수 있도록 상황이 바뀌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걸 기억해 뒀다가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지장이 없겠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earning income이 3,000불 있기 때문에 사실 SSI가 이제 끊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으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미련 가질 수가 없어요. 3,000불이 income이 생기기 때문에 SSI는 당연히 끊어집니다. 근데 또 SSI가 끊어지면 한 패키지로 나온 메디케이드도 끊어지게 되고 따라서 메디케이드가 커버했던 모든 benefit이 다 stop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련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방법은 3,000불 earning income을 안 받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또 아버지는 care해야 되고 만약에 아버지가 nursing home을 가야 된다. 그렇게 되면은 3,000불의 income이 stop됩니다. Nursing home 가면요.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 이제 다시 SSI 신청해가지고 메디케이드 받고 메디케이드에 의한 각종 benefit 다 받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이분, 이 따님께서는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저희 AWCA로 문의 주셔서 프랭크리 선생님과 좀 더 상담을 해 보시길 원하시면 상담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WCA는 뉴저지 버겐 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오픈하고 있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201-862-1665로 문의하셔서 상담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